예, 안녕하세요. 광주아버지입니다. 여기에는 월야 거리 집에서 함평 월야입니다. 이분은 김천시 후보 나오는 곳이에요. 근데 이번에 군수는 뭐 이상익 함평 군수가 당선되고 <laughs> 전주이시에서 됐네요. 국회의원은 누가 모르겠어요. 국회의원은 뭐 됐는 모양인데, 예, 지금은 이 당선 축하됐다 나왔네요. 예, 여기는 월야 하나하나 마트, 이거는요, 고기를 바로 잡아서, 축협에서 잡아가지고 생선에 팔기 때문에, 그렇게 고기 사러 많이 옵니다. 그런데 시골 면소재지가 지금 농사철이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 차가 지금 많이 되죠. 예. 저도 이제 장보러 나왔습니다. 그지? 우리 애기가 고기를 좋아하니까, 우리 아들 고기 좋아해. 고기를 여기서 사들고 옵니다. 여기 면소재 치고, 이거 부자 면소재지요. 예. 농사를 엄청 많이 짓고, 그래서 저 위에 농협이 태극기라도 있으니 좋습니다. 그래서 태극기 보이. 그래서 시골에 태극기 보이 좋습니다. 그래도. 예. 예, 안녕하세요. 예, 방송. 여기는 함평 월야입니다. 함평 월야 면소재지. 예. 우리 경상도 쪽보다는 면소재지가 조금 여기가 좀 어수래도 여기 부자 동네입니다. 여기가 소도 많이 먹이고, 농사도 크게 많이 짓습니다. 여기에 농기구 직판장 있고, 예. 아, 호떡이. 근데 좀 호떡이 특이하네. 예? 호떡이 좀 특이하다. 이거 찹쌀 호떡이야?
수수입니다. 수수.
예? 아, 수수 호떡. 아, 수수 호떡이구나. 아. 여기가 월야, 예, 월야, 함평 월야 면소재지입니다. 여기는 소를 상당히 많이 먹입니다. 예, 이상익 함평 군수 당선 축하드립니다. 전주이시 함평 이화에 또, 예. 우리 여기에 저 시골 면소재지 풍경을 한번 내가 여기는 5일마다 장이 생기, 오늘 장날이 아니네요. 예. 면소재지가 캐봐야, 예, 조그만합니다. 뭐.
그래도 있을 건 다 있어요. 피자집도 있고 뭐 통닭집도 있고 있을 거 다 있어요. 그래서 이쪽 찍습니다. 카페도 생겼네. 예. 이렇게 자꾸 알려야 나중에 전화 와요. 자기들 면소재지 알리다 보면은. 그래서 또 여기 자기 우리 애국자들 전화 한 번씩 와요. 예. 여기는 이제 5일마다 장 생기는 거. 예. 오늘 장난 아닙니다. 시골 장난인데 5일마다. 여기는 시골 앞에 생닭 잡아 파는데, 이 앞에 문장당집이 저런데 여기 이제 저 장난. 예, 이렇게 됐어요. 우리 공화당 광주애국방송 많이 알려야 돼요. 그래야 나중에 우리 공화당 당원들이 많이 생기지. 예. 전라도에 제가 우리 공화당 홍보방송이요. 아, 이거 반찬. 전라도 반찬 가면 유명하죠. 여기도 반찬 가게 많이 있어요. 예. 전라도 반찬 유명해요. 게 새우죠, 새우. 생새우. 음식이 유명하죠. 전라도 음식이 맛있죠. 예, 오전에는 제가 저 갔다 왔습니다. 고창 선운사 갔다 왔습니다. 저는 여기 아들하고 가족끼리 저 아들 들고 장 보러 왔습니다. 저 아들 보고 지 묵식 뭐 사오라고 이제 장 보러 보냈어요. 저는 고기가 사니까. 예, 저는 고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아들이 고기 좋아하니까. 예. 이 면소재지가 부자 면소재입니다. 예. 월야, 함평 월야입니다. 이번에 김천시 후보 나온 관아입니다. 관아. 예, 제가 못 와본 게 좀 미안한데. 여기는 월야 농협, 우리 태극기 보이죠? 제일 반가운 게 태극기입니다. 예, 태극기 딱. 태극기가 제일 반갑습니다.
여기는 한우마을. 고기 직접 잡아서 여기 축여서 직접 팝니다. 그러니까 중간 마진 없이 바로 파니까 하지요. 아, 이건 순대가 더 유명해. 순대가 이거지 왔네. 이야, 순대 맛있겠습니다. <laughs> 야, 근데 저기 부산 사람이 내 아는 놈이 이걸 개발해가지고 전국에 다 만들어서 그만 장가 가는 거 모르겠습니다.
예.
옛날에 장가 안 갔어요.
아,
부산에서 부산에서 그지 올라온다.
예. 예.
아, 순대 맛있겠습니다.
예.
예. 한번 구경해볼게요. 시골 지금 농사철이라서. 예. 아, 고기가 유명해요. 와, 줄 섰습니다. 여기는 고기가 유명합니다. 고기. 예. 시골은 고기 산다고 복작복작거려요. 생고기. 생고기. 육회. 예. 여기가 고기가 삽니다.
좀만 사면 된다고. 많이 필요 없어. 이거 먹을 거니까. 큰아버지도 오실 거 아니야.
600g 9,540. 600g 9,540면 사지요. 예. 그런 저 생고기, 육회. 여기는 육회를 많이 먹습니다. 예, 요즘은 야, 요거 한 마리 12,000원이에요. 요거는 8,000원이고. 우리 동지들 이거 한 10마리씩 먹으면 힘이 나겠는데. 1kg에 37,000원. 이거 충분하지. 예. 여기는 고기가 유명합니다. 지금 줄 서가 있습니다. 고기 사러 오신 분들이 축여서 바로 잡을게요. 고기 바로 잡아. 그리고 이거. 자, 여기서 월야, 예, 함평 월야 면을 소개했습니다. 예, 오늘도 화이팅 합시다. 빨리 오이소. 어서 오시면 내가 10마리 사가, 이거 1kg 사가, 뭐, 막걸리 한잔 하면 되겠네요. 예. 자, 방송 마치겠습니다. 저도 고맙습니다.